안녕하세요. 마그마 tvn입니다. 오늘은 네스프레소 사이트에 들어가서 가입하는 방법 및 오리지널 캡슐 구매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먼저 네스프레소 사이트를 치셔가지고 네스프레소라고 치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게 돼요. 로그인하기 부분을 누르신 다음에 회원 가입이란 부분에 버튼을 누르시고 이름, 성 이런 걸 쓰게 돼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임의적으로 써도 되고 그냥 본인 원래 성함을 쓰셔도 돼요. 이제 메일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 부분은 조금 정확하게 쓰시는 게 좋고요. 메일이 없는 메일이라도 되긴 하더라고요. 저 임의적으로 썼는데 어, 되긴 해요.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안전 수준 되게 해주시고 맨 밑에 내려와서 전체 약간 동의하시고 계속 누르시면 어, 이제 이게 넘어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, 그 다음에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아까 제가 썼던 대로 나오고 주소를 어, 쓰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일단 임의적으로 그냥 여-, 서울 여의도 쪽으로 해서 국회의사당 그쪽으로 이렇게 일단 적었는데, 이제 여러분 시도 군 이렇게 치면은 기본적으로 요새 어, 주소 나오는 거 클릭하시고 상세 주소 넣으시고, 우편번호까지는 그 저기 시군구 넣는 거에 길 무슨 길 하는 걸로 넣으면은 기본적으로 잡혀요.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또 이거는 정확하게 넣어 주셔야 되고요. 나중에 혹시라도 배송이나, 어, 송금 관련한 문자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도 있어서 정확하게, 어, 기재하시는 게 좋고, 어, 배송지 주소하고 배송지 주소가 내 가입할 때 주소가 틀릴 때 처음에 한번 정리해 주셔도 되고, 저거는 제가 볼 때는 나중에 그냥 또, 어, 구매하실 때 캡슐 같은 거 구매하실 때 또 주소를 넣게 돼 있거든요. 확인하신 거 저는 이메일, 휴대전화만, 어, 받는 걸로 해서 계속하게 누르시면 넘어가고요. 그러면 이제 로그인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, 됩니다. 그러면서, 어, welcome gift를 주게 돼 있어요. 처음 가입하는 사람들은, 어, 기본적으로 가입을 하면 주는 건 아니고요. 어, 오리지널 밑에 보시면 백오십 캡슐이나 버추어 백 캡슐 정도를 사면 그게 주, 주게 돼서 저는 지금 오리지널을 주문하기 위해서 넘어갔고요. 보시는 것처럼 하시면 되고, 저는 베스트셀러 커피가 백오십 팩 저게 저는 제일 낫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걸 했고, 여러분 저거 한번 드셔보고 커피 트래블 백오십 팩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오른쪽으로 뜨게 돼 있어요. 그럼 밑에 무료로 떠 있죠. 그래서 장바구니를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상세로 넘어가거든요.
근데 중요한 건 저게 오리지널이라고 되어 있는지 버추얼로 되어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. 버추얼로 되어 있으면 이게 진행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. 지금 전 결제를 눌러서 지금 주소를 아까 해놓은 거, 근데 이 주소를 안 하겠다면 여기서 주소 수정하기로 바꾸시면 되고요. 결제 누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결제는 이 뭐 세 가지 주, 어, 종류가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의 신용카드를 하니까 신용카드 눌러서 어디 카드인지 누르시고 그 카드에 대한 정보들을 어, 임의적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여기 나오 쓰라는 내용 기준으로 쭉 적으시면 돼요. 이렇게 적으시고 저 카드로 하겠다면 클릭하시고 할부기간 누르시고, 또 이제 네이버 페이로 할 거면 뭐 여기 네이버 페이에서 주문 누르셔서 계속 따라가시면 돼요. 특별하게 어려운 게 없고, 네, 결제 진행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안 될 때는 다시 이렇게 빨간색으로 뜨게 돼 있어요. 네. 그럼 여기 보면 동의하라고 나오는 것처럼 저렇게 누르셔야 돼요. 뭐가 안 될 때는 빨간색으로 그 부분을 하라고 나오는데 이걸 제가 할 게 아니어서 다시 뒤로 돌아가서 주문 수정으로 또 넘어가고, 그래서 이제 계좌 이체를 할 때도 이렇게 눌러가지고 주문을 누르시면 비슷한 식으로 계속 나오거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주문 정보가 나오고 이제 확인을 눌러야지 계좌에 대한 게 나오잖아요. 감사합니다. 마그마 tvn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어, 액세서리 쪽에 지금 여러분이 캡슐을 많이 쓰시면 이렇게 오리지널 요 부분에 들어가시면 오리지널 캡슐 재활용백하고 캡슐 재활용백 수거 요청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재활용백은 두 개까지 신청할 수 있고 수거도 눌러보시면 다섯 개까지 할 수 있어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재활용백을 받아서 어, 여러분이 커피를 다 쓰고 나서 재활용을 갖고 갈 수 있도록 이 백을 받는 거예요. 근데 이 백을 언제 주냐면 다시 커피를 여러분이 어, 받을 때, 주문해서 받을 때, 예를 들어서 어, 아파트 밖에 놔두면 물건을 우리 택배로 갖다 주면서 이걸 수거해 가거든요. 그렇게 하는 시스템입니다.